자, 안녕하세요. 진생입니다. 오늘은 십칠 일이고요. 여기는 지금 이제 제가 올 봄에 이제 꿀을 한 통으로 꿀을 뜨고 다 분봉해 놓은 건데, 지금 이제 벌이 아주 잘 뭐, 저 증식이 됐고요. 지금 벌이 이제 거의 다 이제 벌집이 다 꽉꽉 차 있는 상태예요. 지금 보시면 이게 한 매벌 올해, 올해 한 통으로 제가 분봉을 해 놓은 거예요. 아, 이거 더 뜨거웠고. 한 통으로 분봉을 해 놓은 건데, 아우, 뜨거워, 뜨거워. 한 통으로 분봉을 해서 이렇게 하나만 딱 열어보면 이렇게 뭐 벌이 뭐 이 정도면 뭐 꽉 차다 못해 그냥 뭐 아이고 씨 아이씨 괜찮아요. 저희가 보이시죠? 이게 한 통으로 분봉을 한 거예요. 한 통 갖다가 열여섯 개를 분봉을 해서 이제 다 된 걸 다 안 됐었는데 제가 중간중간에 이제 저 뭐야 두 개가 안 됐었는데 다시 여왕벌 넣어서 어우, 벌들이 이제 벌이 다 넘치는 것 같아요. 벌이 넘쳤고, 여기는 아이고 씨, 여기는 양봉, 여기는 토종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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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저, 어. 아, 거미줄. 사람이 안 오니까. 여기는 토종벌. 이렇게. 잘 물고 들어갑니다. 이건 저거는 한맥벌이고요. 이것도 토종벌이에요. 토종벌이고 이것도 한맥벌이고 이것도 한맥벌이에요. 다 더운가 봐요. 토종벌 한번 구경해 볼까요? 지금 여기가 다행인 게 저 앞에 저 뭐야 공사를 하면서 벌은 뭐 이, 이 상태입니다. 이거는 작년에 낭충을 이겨낸 벌인데, 아우 씨, 벌 봐요. 꽉 차서 이제 조금만 있으면 옆에서 또 짚고 넘어가서 뚜껑을 열어줄까? 방금. 자, 이렇게 이것도 이렇게 반씩 열어놓으면 이거에 도움이 많이 된대, 돼요. 온도가 지금은 좀 떨어져요, 벌들이. 요거는 한 장벌 갖다가 지금 한 맥벌 주셔가지고 해놓은 건데, 뭐 열 개 놨는데 분봉 처리 아니라서 그러는지, 예, 이제 번지기 시작하네. 이거 한 맥벌입니다. 이거는 이것도 벌이 넘치네. 한 분봉 에너지는 한 달 좀 더 된 것 같고. 근데 자, 요거 열 통을 해놨는데 네 개밖에 안 됐어요. 요것도 저거 좀 접, 접어줘야 될 것 같아요. 보시면 벌은 키우시는 분들마다 틀리긴 한데 벌은 항상 넘치게 키우셔야 돼요. 이거 보십시오. 이거, 이거 열 필요도 없어. 야, 씨. 열어봐야 돼, 이거. 보세요. 야, 씨. 열, 뚜까를 못 따요. 야, 씨. 어떻게 이렇게 해놨냐? 어우, 어우, 못 열어요. 이게 여기가 싸리가, 싸리가 지금 이게 다 허옇게 밀봉, 밀게 해놓은 거예요. 이게 좀, 이거 좀 열어주려고 그랬대. 더울까봐. 이 더울까봐 열어줄 게 아니라 다 덮어놨슈. 어. 여기가 그나마 같이 키울 수 있는 이유가, 같이 키울 수 있는 이유가 있어요. 여기가 지금 작년에 낭충을 이겨내고 그 벌 해놨던 벌. 그래서 제가 저거, 저거, 저거를 증식해 놓은 벌인데 벌이 엄청 강문이에요. 이것도 한맥 벌이고 저 두 개, 두 개, 열 개 해놨는데 네 개 됐어요. 나머지는 다 무항군 되고. 이것도 얘네들은 뭐나? 얘네들은 이제 한맥벌 해놓은 건데 거의 뭐 없다고 봐야죠. 이제 지금 이 시기에는 사실은 벌이 무항군이 되면 왕을 투입해 주는 것보다도 합봉이 득입니다.